밤을 새우도록 목이 메이도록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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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멍멍멍멍멍 말라요. 내 머리가 벅적게 해줘요. 난 그댈 거야.
이적 선배님의 마지막 인생곡 어떤 곡인지 소개해 주세요.
아, 이거는 뭐 제가 사실은 그 골랐다기보다 <laughs> 그 왜 싱어게인 결승전 최종전에 마지막 순서였던 모 군이 이 노래를 선곡을 한 거예요.
네. 네.
일단 제목이 되게 좀 특이하잖아요.
예. 물.
물, 예, 물, 진짜 이런 물.
물.
음.
여보세요, 날 다시 일으켜주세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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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멍멍멍멍멍 말라요. 내 머리가 보통 그런 이 서바이벌 무대, 오디션 무대는 선곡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나온 지 한 석 달밖에 안 됐고 사람들이 정말 잘 모르는 노래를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어.
제가 그래서 와, 이건 진짜 또라이구나.
음.
<laughs> 보통 얘기가 아니구나 이 친구가 그때 그 생각을 했고 음. 그래서 그 노래를 한번 같이
음.
자.
해볼까 합니다.
아.
예. 공연용 곡인데 아직 한 번도 이 곡을 어디서 제가 퍼포먼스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쵸, 공연을 못 하니까.
음, 음, 맞다.
근데 이 친구가 먼저 한 거예요.
먼저.
<laughs> 저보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그 한도 풀고 좀 같이 한번 맞춰보면
진짜 웃겨.
아니 또 승윤이가 근데 이 곡을 그죠, 결승에 선택한 거는 좀 궁금하거든요.
어떨까요? 음, 맞아요.
아, 그러니까 저는 싱어게인 나오기 전에 커버곡을 아예 안 불렀어요. 공연을 다니면서.
음.
왜냐면 커버곡은 보통 명곡이라서 그 뒤에 제 노래를 부르면 약간 시큰둥해지거든요.
음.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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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치.
그래서 안 부르고 다녔고, 특히 저희 기타를 치는 남성 싱어송라이터들은 어느 행사에 가나 이적의 노래를 요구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괜히 혼자 쫀심을 부리고 이제 안 하고 다니다가 싱어게인을 통해서 제가 계속 기피해왔던 커버곡으로 삼십 호라는 친구가 주목을 받은 거잖아요.
아.
그래서 마지막 무대도 내가 하게 됐으니 내가 계속 도망치고 기피했던 이적의 노래로 하자.
와.
아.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 버전은 어떻게 어느 버전으로 가는 거예요?
그 승윤 씨가 싱어게인 결승 때 했던 편곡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다 한번 같이 네, 그
아.
어.
편곡을 유지하면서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어, 예.
네.
네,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나는. 음.
한눈 팔지 말고 나만 봐줘요. 아직 나는 잔뜩 목이 말라요. 숨이 넘어갈 듯 노래 부르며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따라다데이데이
땀이 비오도록
따라다데이데이
눈이 빠지도록
따라다데이데이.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내게 약속해 떠나지 않겠다고.
음, 우리 꿈꿨던 그곳에 닿을 때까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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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멍멍멍멍멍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난 그대 거예요. 밤을 새우도록 목이 메이도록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내게 약속해 떠나지 않겠다고.
우리 꿈꿨던 그곳에 닿을 때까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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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멍멍멍멍멍 말라요. 내 머리가 벅적게 해줘요. 난 그대 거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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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멍멍멍멍멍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난 그대 거예요.
빛빛이 지워지지 않아. 자꾸만 어지러워져.
붙잡을 사람이 필요해. 여보세요, 날 다시 일으켜주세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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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목, 목, 목 말라요. 내 머리가 벅차게 해줘요. 나 그댈 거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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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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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나 그대 거예요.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한눈 팔지 말고 나만 봐줘. 아직 나는 잔뜩 목이 말라. 숨이 넘어갈 땐 노래 부르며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데레데데이데이 땀이 비오도록 데레데데이데이 눈이 빠지도록 데레데데이데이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내게 약속해 떠나지 않겠다고. 우리 꿈꿨던 그곳에 닿을 때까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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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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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말라. 내 머리가 뻑적게 해줘요. 난 그대 거야. 밤을 새우더라 목이 메이도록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내게 약속해 떠나지 않겠다고. 우리 꿈꿨던 그곳에 닿을 때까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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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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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말라요. 내 머리가 벅차게 해줘요. 나 그대 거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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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뭐, 뭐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난 그대 거예요. 빛빛이 지워지지 않아. 자꾸만 어지러워져. 붙잡을 사람이 필요해. 여보세요, 날 다시 일으켜주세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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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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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나 그대 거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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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좀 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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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라요. 내 머리가 흠뻑 젖게 해줘요. 나 그대 거예요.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빠빠 뚜루루뚜뚜뚜. Yeah, yeah, yeah. 빠빠 뚜루루뚜뚜뚜.